안녕. Don't do that. Don't do that. 우리 크고 우람한 우리 라인 형님. 맞아.
야, 이 빨개미 새끼야!
죽어라, 죽어라, 죽어. 아! 안녕. 뭐하냐?
그지?
안녕. 어? 돼지. 난 돼지보다 메이가 더 좋아. 죽어라 메이. 오, 오야. 오케이 보겠노. 옥상에서 송하나, 옥상에 송하나. <laughs> 아야, 개새끼. 미안해요. 야, 피가 이렇게. 오! 총알 하나도 놓치고 있어. 뭐냐 저 아저씨. 뭐야? 왜 나 안 맞았지 대가리를? 한 대도 안 맞았는데?